우리가 전도할 때 가장 좀 부담스러운 말 중에 하나는 뭐냐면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지옥 간다라는 말입니다. 오늘날 같이 개인의 인권과 또 자유를 강조하는 시대 속에서 이 지옥이라는 개념은 굉장히 무례한 표현으로 들려집니다. 무신론자 철학자인 영국의 버트란드 러셀은 사랑의 하나님이 지옥을 만들어 인간을 유혹하고 믿지 않는 자를 지옥에 보내는 것은 잔인한 처사다. 그래서 자신은 기독교인이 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과연 성경에서 이 지옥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는지. 하나님께서 지옥을 만드시는 그 첫 번째 이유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의 실현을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예를 들어서 유태인 600만 명을 학살했던 히틀러나 세계 곳곳에서 행해지고 있는 이 악인에 대한 심판이 없다면 과연 그것이 사랑일 수 있을까요? 그 피해자들과 가족은 얼마나 고통이 되겠습니까? 누가복음 16장 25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너는 온갖 혼사를 다 누렸지만 나사로는 온갖 괴로움을 다 겪었다. 그래서 그는 위로를 받고 너는 고통을 받는다. 그들이 이 땅에서 살았던 삶에 의해서 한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위로를 주시고 한 사람에게는 고통을 주신다라는 말씀입니다. 한 번도 복음을 듣지 못하고 죽은 사람이 있다면 그 영혼을 향해서도 분명히 하나님은 가장 공의롭게 사랑으로 평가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지옥을 만드신 이유는요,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을 이루기 위함입니다. 시편 1편 5절을 보게 되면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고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하나님께서는 그 하나님의 거룩하신 성품으로 인해서 그 마지막 순간에는 죄와 악을 철저히 단절하심으로 인해서 의인들을 구원을 완성하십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거룩함이 무시되고 허영으로만 간다면 여러분들 아무리 좋은 곳이라도 그곳에 악이 있기 때문에 부패하고 썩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물병이 있어요. 내가 생수를 마셨어요. 근데 입에 대고 생수를 마신 다음에 다시 뚜껑을 덮고 차 안에 놔둔 다음에 그 다음 날 먹으면 어떻게 겠습니까? 부패돼 있죠. 그런 물을 먹으면 배가 아픈 거죠. 지옥은 하나님의 거룩함과 안전함을 지키기 위한 최후의 경계선이에요. 이 경계선이 없어진다면 이 세상의 공의는 없어지고 또 의인들도 보호를 받지 못할 것입니다. 우리가 이 지옥에 대한 생각 속에서 기억할 것은 지옥은 하나님이 우리를 그곳으로 보내시는 곳이 아니라 인간 스스로의 선택에 의해서 지옥을 간다는 사실을 기억을 해야 합니다. C.S. 루이스는 다음과 같이 표현했습니다. 지옥문은 밖에서 걸어 잠근 것이 아니라 안에서부터 잠겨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누군가를 의도적으로 지옥문을 닫은 것이 아니라 인간 스스로 선택한 결과로 인하여서 자기 스스로 문을 닫은 것, 그것이 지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무신론자들은 하나님은 지옥을 만들어서 영원토록 고통을 주는 그런 잔인한 하나님이라고 오해를 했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하나님은 이 지옥의 문을 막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희생시킴으로 말미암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천국의 삶을 허락하여 준 줄 믿습니다.